오늘은 일산화탄소의 근본적인 위험성과 현장에서 실제로 반복되는 사고 사례를 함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일산화탄소는 색도 없고 냄새도 없고 맛도 없는 가스입니다. 사람의 오감으로는 전혀 느낄 수 없기 때문에 조용히 그리고 빠르게 몸속을 파고듭니다. 우리 피 속의 헤모글로빈은 원래 산소를 태우고 다니는 택시입니다. 하지만 일산화탄소가 들어오면 산소보다 200배 이상 더 강하게 헤모글로빈에 달라붙습니다. 그래서 카복시헤모글로빈이라는 이상한 형태로 바뀌고 몸 구석구석까지 산소가 전달되지 못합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피 속에 산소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정작 뇌와 심장, 근육까지 산소가 도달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세포 속 미토콘드리아의 에너지 생산 과정까지 방해해 몸은 점점 더 깊은 저산소 상태로 떨어지게 됩니다. 초기 증상은 감기처럼 시작합니다. 머리가 아프고 어지럽고 피곤하고 속이 메스껍습니다. 이때 사람들은 잠 좀 자면 낫겠지 하고 그대로 누워버립니다. 하지만 바로 그 잠이 치명적인 결과로 이어집니다. 고농도에서는 단 몇 분만 해도 의식을 잃을 수 있습니다. 이제 실제 사고 사례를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가정집 보일러 사고입니다. 배기통이 살짝 빠지거나 구멍이 난 채 방치되면 배기가스가 집 안으로 새어들어옵니다. 사람들은 머리가 아프고 졸리다며 잠들고 다음날 발견되는 사고가 반복됩니다. 작은 나사 풀림 하나가 큰 사고를 만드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차량 사고입니다. 겨울철 차 안이 추워서 시동을 켠 채 차고나 지하 주차장에서 잠이 들면 일산화탄소가 빠르게 축적됩니다. 두통을 느낄 시간도 없이 조용히 의식을 잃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캠핑 텐트 사고입니다. 화목난로나 숯불을 텐트 안에서 사용하면 불완전 연소가 일어나고 일산화탄소가 빠르게 차오릅니다. 가족 단위로 사고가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번째는 연탄 온돌방 사고입니다. 바닥 틈새나 굴뚝 틈으로 새어나온 일산화탄소가 방 안에 모이고 잠든 사이에 조용히 사람을 쓰러뜨립니다. 농촌과 오래된 주택에서 매년 반복됩니다. 다섯 번째는 화재 시 연기입니다. 불길이 닿지 않았는데도 연기 속 일산화탄소가 수천 ppm까지 올라가면서 사람을 먼저 쓰러뜨립니다. 화재 사망의 대부분이 바로 이런 일산화탄소 중독 때문입니다. 이 모든 사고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일산화탄소는 눈에 보이지 않고 냄새도 없다는 것. 그리고 사람이 위험을 깨닫기 전에 판단력과 의식을 먼저 빼앗아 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방이 가장 중요합니다. 보일러와 난방기기를 정기적으로 점검하고 배기통이 빠지거나 틈이 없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연탄과 숯, 장작은 충분한 환기가 있을 때만 사용해야 하고 텐트나 차량 안에서는 절대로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일산화탄소 경보기를 설치해 문제가 생기기 전에 미리 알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만약 일산화탄소 중독이 의심되면 스스로 괜찮다고 버티지 말고 즉시 밖으로 대피하고 119에 신고해야 합니다.
초기 대응이 생명을 살립니다. 보이지 않는 위험을 아는 것이 진짜 안전입니다. 일산화탄소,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결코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과거는 짧고 미래는 길다. 안전한 미래를 위해 오늘 한 번 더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독수리였습니다.